혹시 경찰 경찰?
진짜.
성공적으로 케이크 픽업? 케- 케이크 구매 성공. 어 뭐야?
야 있잖아.
어? 아 이거 뭐 이거 피펫이잖아.
피페, 피페키리.
짠. 둘 다 새로운 네일을 받고 온.
귀엽다.
<laughs> 또 만났네.
오늘 완전 뽀질이에요. 어제 만났는데.
어제 부산에서 왔는데 오늘 또 보네.
혹시
야, 나 지갑 잃어버리고 택배로 보내주었어.
받았어?
아직 안 받았어.
아. 내려.
그래서 나 오늘 뭐 들고 갈게? 나 오늘 ISIC 국제학생증 들고 왔어. 이거 하- 내 카드랑 연동돼, 내 계좌랑 연동돼 있어서. 너무 안 돼? 헛기요? Oh my god. 나한테 밥 잘 먹으라고 그러더니. 우와, 이거 팝콘처럼 생겼어. 야, 이거 맛있다.
사진이 아니라 유튜브야.
아, 수진아, 생일 선물이래. 잘 받아봐. 오! 생일 축하해, 수진아. 음. 공소. 좋다. 축하합니다. 오!
나 안경 어디로 갔지?
아, 이거 나쁘지 않아. 안녕하세요. 블루투스 왁스.
어때요?
그렇게 해서 맞으면 허리 맞는 거래, 대충.
맞아 맞아.
어, 대충 맞는 거 같, 아니, 일단 한번 입어봐.
벨트를 하나 샀어야 되는데 유니클로 벨트는 좀 약간 좀 그러네요.
어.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별로세요?
네. 그래서 킥킥
응.
어, 존나 무서워.
왜 웃어?
어, 좋은, 아, 좋진 않아.
입어볼게. 어, 이거 너무 작을까? 그래. 어, 나 이거 이번에 너무 아저씨 같으면 어떡해? 이거 정강제 되는 거 아니야?
죄송한데 전 아저씨가 아닌데요? 어.
왜?
아, 여러분들 이제 영상으로 보시잖아요. 영상으로 보면 좀 그런데 실제로 보면 되게 괜찮아요. <laughs> 아, 약간 왜?
와, 살짝 이쪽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어. 진짜. <laughs> 어떡해. 어, 진짜. 진짜 어떡해?
아, 근데 어떡해? 어, 나 진짜 이쪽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어떡해?
너 어떡할래?
아, 여기서 고민해봐야 되는 거야? 어.
에이.
에이, 반가워.
반갑다.
반가워요.
에이, 야, 지금 막.
잘 지내래.
근데 말은 그렇게 해도 너 그래도 휴가 나올 때 한 번 연락해봐. 원래 그런 거야. 내가 선물이 있어, 얘들아.
아. 와우.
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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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액션 준비, 리액션 준비. 진짜?
아, 잠깐만.
자, 자, 자.
선물이 있다. 어.
홀리 쉣! 뭐야, 이거.
나 맛있게 생겼어. 그럼요.
마음에 들어?
오늘 선물 하나 받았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
재현, 마음에 들어?
어.
아, 행복해, 나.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어.
아니, 뭐라 말을 해야 될까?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인생 처음 봐, 근데 진짜.
아니, 맛있어 보여. 야, 파괴적이잖아, 그냥.
어.
아, 거의 리조트?
응.
아.
Sweet하다잉.
개못는데.
아니, 그 손이 미끄러워.
야, 너네 앞으로 와라. 내가 뒤에 갈게.
안 돼. 머리가 커져버렸어.
아, 아, 야, 그럼 내가 어디?
아니, 이게 잘 나왔다.
아.
이게 너무 빠져나왔네.
개웃기네.
기능성이 어떻게 적혀? 사이즈대로. M 사이즈.
M.
이거 다 M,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혹시 모자이크 필요하면 알려줘. 학원을 받았기 때문에. 됐나요?
힘들어 힘들어. 야, 진짜 지훈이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지훈이 손 떨리는 거 봐.
됐나요? 네.
아! 씨.
아.
아 빨리 올라와 밥 먹자.
네.
하나 더 나왔어.
어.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밥 먹자.
아니 사실 그럼 웃으면 어떡해.
밥 먹자 밥 먹자.
어디야? 아! 브이로그예요 이거?
어.
<laughs> 아 이거 보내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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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걸 원래 찍어야지.
여기는 안 나오죠.
아 종찬 오빠 겁나 웃기게 나왔어.
우리는 그냥 손으로 웃자 민우야.
손으로 가자 let's go. 여기 손 줘야?
좋다.
오케이. 나 여기가 집게가 하나도 없어. 여기 하나만 넘겨줘야 될 것 같아.
음.
공익을 위해서 먹어야 되지.
귀엽다. 예. 되셨나요? 찰나 건배사 기억나? 내가 짜치지 말고 하면 짠치자. 이렇게 할게. 짜치지 말고 짠치자.
못하는데.
대박이다. 권력이다 권력이다.
뭐야? 난, 난,
물보다
진짜 권력 있다.
난 준비된 남자야. 준비된 남자.
멋있다.
Let's go. 진짜 권력 있다. Let's go.
권력 이 정도면 권력 인정?
확실히 준남정이야.
어?
준남정.
와 너.
준남정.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짠. 어, 멘트 해줄까? 해, 해주세요.
어 뭐라? 아 어, 그게 아니라 뭐라 뭐라 해야 되냐고. 입력값을 줘야 돼.
입력값? 안녕하세요.
아니 형 첫 출연 아니야?
어?
첫, 아 이미지 관리 확실하게 해야 돼. 아 그치.
인플루언서니까.
네네.
근데 저는 누구고, 그러니까 어, 어떤 걸 하는 사람이고 이걸 해야 이 유튜브 시청자들한테 형
어머, 나 얼굴 안 나오게 찍고 있어.
아 진짜로? 아 이거 너무 부끄러운데.
이미지가 딱 각인이 된다니까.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민이에요, 시민.
혹시 경찰, 경찰?
아니요, 저 시민이에요.
어.
경찰 한 명이야?
응.
주세요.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경찰은 고개를 들어주세요. 경찰은 누가 마피아일 것 같은지. 우리 무고한 희생자 정재현 씨께서
아이고. 아이고.
왜 박수 쳐?
형, 형 뭐 마시게?
나 딸기 먹을게.
짬베리.
짠.
그게 뭔데?
와 요, 노리한 남자.
어.
요생남 요생남.
포크가 있어?
아, 그러네.
되게 잘한다.
뭐라 해야 되지?
저 요즘 약간
오 뭐야?
어, 아 이거 좀 잘했다.
우와 뭐야 이거는 약간 숙련자의 손길이 느껴졌어.
뭐야? 이거 아니 찬 오빠가
누가
아 오빠.
아니 내가 내가 했다고 할 걸. 내가 했어 사실.
아 지훈아 잘한다.
그래도 우리 따라하자.
와 일찍 도착했네. 야 올빛 나 올빛 알아. 크리스토퍼. 맞아.
So let's move on to the intro part. And two weeks ago, Steph Ji YoOoN.
짜치지 말고 짜치자.
이때까지. 그래도 되긴 해. 근데 사고 나면 큰일 나.
와. 감사합니다.